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11월 6일 수요일, 그죠? 제가 이데일리온 그 유료 방송에서 오늘 또 수익 구조가 어떻게 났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전체적으로 시황을 이렇게 또 원하시는 분들 있고, 그죠? 이 시황이라는 거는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죠? 시황을 보고 이렇게 종목 선택을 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초보자가 <laughs> 하는 거고요. 예. 고수들은 뭡니까? 돈을 버는 거지요. 그죠? 돈을 버는 거는 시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어디에 수급이 들어왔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에서, 제가 여기 뭡니까? 여기 제 카페가 있죠. 보면은 이 카페에서 이렇게 추천 종목을 올렸는데, 이거는 제가 우리 유료 회원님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제 천천히 움직일 수 있는 수급들 있잖아. 그죠? 예. 제가 여기 SFA 반도체 엄청 천천히 움직이죠. 그죠? 예를 들어 삼성전자 같은 거죠. 그게 개별 종목이라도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을 하려면은 제가 분명히 여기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유료 방송을 청취해야 된다. 그죠? 여기 보세요. 이데일리온에서 유료 방송을 틀어야 쉽게 빨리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올려놨잖아. 그죠? 그러면 지금 오늘 어떻게 우리가 수익 구조를 빨리 냈는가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이 썬데이 토즈 같은 경우 지금 저희들이 어제 샀단 말이에요. 어제. 그죠? 어제 21,000원 밑에서 샀거든요. 19,900원까지도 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서 오늘도 수익 구조를 형성했는데 제가 매도를 하지 말고 계셔라 이랬는데 시간에 지금 보면은 액토즈가 이제 이 왜 액토즈가 움직이느냐 하면은 이제 바이오들이 좀 조정을 보니까 또 게임이 갈까 해서 이제 지금 보면은 현재 5시 51분인데 액토즈가 지금 상한가를 쳐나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썬데이 토즈 대박이죠. 오늘 지금 보면은 오늘 고점이 얼마까지 갔습니까? 오늘 지금 현재 22,700원까지 갔거든요. 그러면 지금 팔아도 주당 1,000원이 넘게 수익 구조가 형성이 나오는데 그렇잖아. 그죠? 어제 저희들이 사가지고 오늘 수익 구조 오늘 바로 파니까 많이 드신 분은 주당 2,000원도 넘게 먹을 거고, 시간에 제가 다 매도 카톡으로 다 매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전량 매도가 다 됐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수익 구조가 났고요. 오늘 한 거는 뭐냐면은 정말 오늘 한 거는 진짜 스릴이 있었습니다. 오늘 지금 필룩스는 정말 신의 한 수였는데 제가 아침에 그제 분봉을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진짜 이 수익 물량을 많이 실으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 과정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단 말이에요. 9,200원 밑으로 이렇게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더 출렁하면서 더 빠졌잖아. 그죠? 여기에서 그죠? 더 빠졌을 때 제가 9,000원 그죠? 여기 9,200원 매수 사인 드리고 여기 9,000원 흘릴 때 매수 사인 드리고 또 한 번 제가 8,500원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 8,500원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오지 않고 8,700원에서 여기 저점에서 형성을 했는데 그러면 9,100원 그죠? 9,000원, 9,100원, 8,700원, 800원 했다 하더라도 평단가가 9,000원이 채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9,000원이 안 되는 이 그 평단가를 가지고 오늘 최고점에 오늘 막판에 이 9,500원에 제가 주당 500원, 600원 나왔으니까 크지요. 물량을 많이 실었으면 2,000주, 3,000주만 실어도 거의 뭐 100만원, 200만원 수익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오늘 썬데이 토즈하고, 그죠? 지금 필룩스하고 오늘 수익이 너무 좋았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신의 한 수였거든요. 지금 시간에 보면은 흘러내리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또 이거는 또 매매 방법이 내일 어떻게 되느냐? 내일 봐야 되겠죠. 내일도 수급이 형성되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가 되면 또 저희들이 또 하겠죠. 그죠? 워낙 수급이 좋으니까. 그죠? 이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바이오 종목들이 조정을 보고 있는데 보면은 지금 바이오 종목들도 보면은 대정화금 같은 경우 어제 그죠? 저희들이 뭐 짧게 주당 뭐 1,000원 이익 실현했다 해도 오늘 날아가 버렸어요. 오늘 상한가까지 가가지고 물론 오늘 어제 못 팔으신 분들 오늘 팔았는데 어쨌든 뭐 수익 구조는 컸습니다. 그죠? 이렇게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뭐 어쨌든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그죠? 뭐 당장 어제 사서 빨리 수익이 안 난다 하더라도 시간에 이렇게 썬데이 토즈 같은 경우 또 뭡니까? 주당 2,000원, 3,000원 먹도록 이래 수익 구조를 형성해주고 지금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죠? 다 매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전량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또 내일은 어떻게 되느냐? 또 내일 와보시면은 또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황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지수가 어떻게 되느냐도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예, 반드시 수급을 확인하고 수급을 볼 줄 알아야 된다. 그죠? 하고 거기서 베팅 강도를 어떻게 하느냐. 제가 많이 사라, 적게 사라 이런 거를 제가 일러드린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하고 해서 매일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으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힘든 것 제가 다 알죠. 지금 보면은 카톡에서도 제가 직장인들도 너무 잘합니다. 그 오늘 직장인들도 그 방송 안 들어도 카톡만 가지고도 수익 구조를 형성을 할 만큼 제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딱 그 매수 자리에서 매수하세요. 그죠? 거기서 매도 사인 주고, 그죠? 그 빨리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여러분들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